예, 이제 뭐 내가 전판은 솔직히 진짜 총체적 난국이다 보니까 진짜 뭐 화도 안 나네요. 나도 일단 저도 너무 못했고, 3pick 저거는 저 3pick 후레쉬면은 계속 후레쉬로 계속 어그로만 끌고 이제 발전기 돌릴 생각 안 하다가 잡히고, 2pick 4pick이 정확히 기억나는데 둘 중 한 명은 그 이제 어쨌든 자기도 구출을 나가려 생각해서 구출 안 나오고, 결국 또 나머지 한 명은 이제 자살을 하고, <laughs> 아니 그냥 램법하고, 아주 총체적 난국이었습니다 게임이. 아, 그 두 번째 판에서 내가 어떻게 이렇게 깼어야 돼. 아, 지금 이게 뭐야, 이게. 이거 못 깨가지고 이거 지루한 게임 이거 계속 하게 생겼네. 아, 안 되겠다. 스킨 바꿔야 되겠다. 이거 대풍이로 하니까, 이게 아무리 이게 스킨 이런 게 어그로가 안 끌린다고는 하는데, 안 되겠어요. 이게, 이거 맞냐? 평범하게 가야 되겠다. 일단 이거 이렇게 할 때까지만 평범하게 가야지. 맞네, 맞네. 기본 스킨 맞네. 바지만 저걸 어제 바지 저거 입었다 해서 뭐 어그로 끌릴 건 아니니까. 아니, 스킨이 사실 그렇게 스킨이 어떤 걸 끌냐 해서 어그로가 이렇게 막 막 너무 살인마의 어그로 끌린다 이거는 차이가 없다고는 없는 건 아닌데, 대풍이는 예외입니다. 대풍이는 좀 어그로 끌리는 것 같아요. 그러지 않고 이제 살인마들 저렇게 대풍이로 했을 때 좀 죽어라 쫓는 상황 경향이 좀 심한 건 있어요. 사실 약간 좀 평범한 이상 아니면은 살인마들이 좀 약간 집착하는 건 있어요. 약간 좀 경향이 살짝은 있는데 그 대풍이가 그 정도가 제일 심하죠. 제가 그래서 한번 팽민이 기본 의상 입고 해봤는데 어차피 어그로 끌리더라고. 그래서 그냥 대놓고 그냥 어그로 의상 같은 걸 좀 끼고 있고, 대풍이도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일반적으로 치료 1캐나 아니면은 뭐 다른 1캐 같았으면은 제가 그냥 대풍이 스킨을 했을 텐데, 아, 지금 출구 개방이다 보니까 마지막까지 살아남아야 되는데 마지막까지 못 살아남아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그냥 기본 의상에다가 기본 머리 스타일을 바꿨습니다. 아무래도 저거 이렇게 언제 이거 오늘 이 스무판, 오늘 스무판 다 할 때까지 못 깰 수도 있어요. 아, 이거 두 번째 판에서 이거 이번 판도 못하겠다, 야. 게임 이 맵이면은, 야, 아니 이게 제가 제일 못하는 맵들이 이 직소, 전구, 데모고르곤 전용 맵인데 제일 제일 힘든 이게 맵이 나왔네요. 이게 왜 힘드냐면은 그래도 데모고르곤 전용 맵이나 전구 전용 맵, 데모고르곤 전용 맵은 솔직히 2층에 있는 발전기가 어디에 있는지 대충 예측은 가요. 그러니까 2층에 있는 발전기 어디인지 예측은 가고, 전구맵도 솔직히 대충 전구맵도 잘 안 보이긴 하지만 한 층에 발전기가 다 있어요. 거의 예측하면 그 한 층에. 근데 이 맵은 반은 같은 층에 반은 다른 층에 있다 보니까 좀 헷갈리고 또 소리로도 파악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전구 전용 맵은 잘 안 보이고 좀 어두침침하긴 하지만 발전기가 그래도 한 층에 다 몰려있고, 데모고르곤의 경우에는 위층에 있는 발전기들이 대충 어디 있는지 예측은 가고, 근데 이 맵은 한 명, 아, 탈출 못하겠다. 또 한 명 잠수다. 근데 이 맵을 발전기 반은 같은 층에, 나머지 반은 지금 2층 기준 아래층에 있는데 소리로 파는 것도 되게 힘들어요. 너무 울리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있나고 가보면은 다른 층에 있어요, 발전기가. 이거 먼저 깨자 그냥. 야, 오늘 게임 잘 돌아간다. 한 명 또 잠수야. 그러니까 이게 내가 못해서 탈출을 못, 이게 그러니까 내가 못해서 탈출을 못하는 거면은 제가 사실 억울할 건 없어요. 근데 저렇게 한 명 초장부터 잠수 타가지고 게임이 그냥 거의 3명에서 시작하는 이상이면은 너무 답답하죠. 살인마 잠수인가? 사실 살인마 잠수 좀 좋겠다. 매크로거나. 탈출 이렇게 좀 하게. 아니, 출구 개방 이렇게 좀 하게. 아, 진짜 이게 오늘, 이게 원래 한국 서버였을 때는 그나마 좀, 한국 서버였을 때보다 뭔가 더 힘든 것 같아요. 저 한국 서버였을 때가 그게 더 훨씬 힘들 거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지금 여러 국가 사람, 여러 인종, 여러 나라 사람들하고 게임을 같이 하니까 오히려 더 힘든 것 같네, 차라리. 이게 잘해서 그런 게 보다는 이게 어쨌든 한국인들은 한국인들끼리의 그, 한국인들끼리 하면은 어쨌든 한국인들은 같은 민족, 같은 나라 사람이기 때문에 좀, 뭐랄까, 성향이 비슷하잖아요. 근데 다른 이게 러시아, 폴란드, 핀란드 이렇게 다 섞이다 보니까 성향이 제각각이라서 오히려 좀 손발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역으로. 원래 한국인들끼리도 손발이 안 맞는 게임인데 그러니까 외국인들끼리 한번 다국적 용병으로 싸우니까 더 안 되는 것 같아요. 차라리 한국인들끼리였으면은 어떻게든 손발이 맞을 가능성이 조금 있었을 텐데, 이거 뭐 다국적 용병이니까 손발이 잘 맞는 게 쉽지 않죠. 잠깐만, 살인마 잠수다. 살인마 잠수인데? 자, 일단 이거 출구 대기 타자 그냥. 저 살인마 잠수 같죠? 그러니까 일단 당장 잠수, 예, 정상적인 플레이 하고 있진 않죠? 야, 1캐를 이렇게 깬다고? 쉽게? 아, 깜짝이야. 아우, 씨. 요즘 19 스크림한테 당한 게 많다 보니까 저게 생존자들 되게 어두운 옷 스타일을 한 생존자가 오면은 되게 놀래요, 제가.
발전기 하나 남았을 때 그냥 출구 달려가서 출구가 대기 타고 있다가 출구 개방할게요. 아, 이게 제가 탈출 미션이 아니라 이게 출구 미션이다 보니까. 쟤 뭐하지? 새로운 아이템 찾나? 일단 하나 남았을 때 무조건 출구 쪽으로 대기를 할게요, 그냥. 아, 왜냐면은 출구 이렇게 이거 이기에 출구 이렇게 안 하면은 저 이것도 몇 판 지지 끌릴 것 같아서 빨리 끝내겠습니다. 출구 이렇게 대기 타고 있다가. 그럴라 그랬는데 발전기 바로 앞에 있네요. 덕구 잠수네? 아, 나 몰라 아직. 저렇게 잠수인 척하다 갑자기 공격한 살인마들이 나타나서 마지막까지 이제 긴장하면 늦추면 안 돼요. 야, 이거 또 내가 출구 못 따가지고 다시 해야 돼, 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살인마와 생존자 한 명이 이제 둘이서 나란히 잠수네. 아, 제발, 제발, 제발. 저. 아, 이 썩을. 아, 조졌네, 이거 진짜. 아니, 발전기도 안 돌리던 놈들이 이게 그냥 꿀 빨고 가네. 아, 이런 개 같은 게임, 진짜. 아, 또 뭐야, 전화. 아, 몰라, 씨. 괴문충해?
아, 저 스팸이요. 100% 저 스팸이야. 다행이다. 안 갔다, 안 갔다. 저게, 아, 스팸이에요, 저거. 아, 죄송합니다. 아, 지금 1회 이것 때문에 내가 미칠 것 같아서. 아니, 아까 난 처음에 그 까마귀가 누군가 저 데이비드 까마귀였구만. 썩을 놈이 저거. 아, 몰라, 몰라. 나 1회 해야 돼. 나도 1회 해야 돼, 위에. 그 데이비드 저거, 저런. 아, 저 어처구니가 없네. 야, 진짜. 만약 이 생존자가 이거 땄으면은 저 이거 다시, 저 이거 이렇게 다시 해야 돼요. 아, 진짜 멘탈 나갈 뻔했다, 오늘. 저 아닌가? 얘가 잠수 아니야? 그러면 쟤는 왜 까마귀가 생긴 거야? 아, 그러니까 그러네. 얘가, 일단 이 사람이 잠수고, 데이비드도 살인마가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고 일캐를 해야 되니까, 발전기 안 돌리고 있다, 아, 막판에 발전기 안 돌리고 캐빈 어딘가에서 존버 타고 있었네. 그러니까 까마귀가 생기지. 아, 죄송, 아니, 저는 그 데이비드가 얘인 줄 알았는데, 얘인 줄 알았는데 이 사람이었네, 까마귀가. 참, 출구 일캐 때문에 이렇게 참 사람 험악해지는 것, 험악해지네요. 이거 출구 개망 일캐 때문에. 이 사람, 살인마 얼떨결에 잠수 타고 1kill 했네. 1kill이라기보다는 그냥 한 명 잡긴 했네. 엔티티가 잡긴 했지만. 어쨌든 출구 개방 1kill 완료했습니다. 아, 정말 거지 같네요.